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말씀하여 주실 때에 우리 심령에 새기는 귀한 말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세상에는 많은 문들이 있습니다. 문의 크기나 모양이나 그 종류도 가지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을 조금만 둘러봐도 그렇게 많은 문들이 있는 줄은 예전엔 미처 몰랐을 것입니다. 문은 출입을 위해 만든 것입니다. 사람을 비롯해 모든 것들이 그것을 통과해야 출입이 가능하도록 하는 그 기능을 문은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문은 존재합니다. 그런데 어떤 문은 아무나 통과할 수 없는 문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지금까지 청와대나 백악관 정문을 한 번도 지나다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나간들 그 문 앞에서 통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나다닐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참 똑똑하죠? 어느 날인가 서울의 한 호텔 회전문에 갇혀서 세 번을 따라 돌았던 어린 시절도 생각납니다. 혹은 영상에서 투명 유리문에 미처 인식하지 못하고 그대로 붙여버리는 아찔한 모습도 우리는 가끔 보게 됩니다. 이렇게 문은 다양한 속성과 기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문들을 단 두 가지로 묶어볼 생각입니다. 그 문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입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답니다. 그 문으로 가는 길도 넓다네요. 그래서 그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고 예수님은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반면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답니다. 그 비좁은 문으로 가는 길도 협착하답니다. 이 협착하는 이라는 단어가 우리 자녀들에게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좁고 아주 험한 길이란 말이죠. narrow라고 번역이 영어로는 돼 있고, 구체적으로 아주 힘들고 좁은 길. 그래서 그 좁은 문을 찾는 사람은 아주 적답니다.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적은 이유는 두말할 필요도 없겠지요.
사람은 누구나 넓고 큰 문에 대한 본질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일종의 죄인된 표시이기도 합니다. 이 잘못된 팽창 욕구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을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제가 인간의 발전이나 번영을 못마땅해 하는 사람이 아닌 줄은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아실 것입니다. 저는 지금 예수님 말씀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 있다는데 그 문은 지금 오늘 우리에게 어떤 문일까 하는데 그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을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저는 먼저 그 반대편에 서 있는 다른 문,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어떤 문일까요? 첫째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바로 예수님 자기 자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에서 내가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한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10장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이 진실이고 진리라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예수님이 아닌 다른 모든 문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분명 선포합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우리의 구주 되시고 우리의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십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사도들은 생명 걸고 외쳤습니다. 하나님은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행전 4장 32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고 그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세례 요한은 또 뭐라고 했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1장 29절이죠. 요한계시록 17장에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 사단 마귀 짐승들과 세상의 여러 왕을 상대로 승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그 모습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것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도, 오늘 우리 성도로 그렇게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이기리로다. 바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시요 그와 더불어 함께 있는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 우리 성도들도 그 예수님의 능력에 힘입어 사단 마귀 권세를 능히 이겨내는 그 승리의 전쟁터에 우리가 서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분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 영원한 구주시고 주님이 되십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그 문은 바로 예수님 그분 앞에 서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분과 함께 이 세상을 동행하는 것입니다. 생명 되신 예수, 그분이 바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은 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더 분명히 강조합니다. 넓은 문이 아닙니다. 좁은 문입니다. 왜 좁은 문인가요? 원래 그렇게 좁게 만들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역으로 추적해 보면 그 문이 원래 작게 작게 만들어지고 그 문으로 가는 길이 원래 그렇게 협착한 길이 아님을 우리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쉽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 문을 찾는 자들이 지극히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좁은 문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그렇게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울과 실라도 노래했습니다. 외쳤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를 믿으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고 분명히 말씀을 사도행전 16장 31절에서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한밤중에 자신을 찾아온 니고데모를 만나 하신 말씀을 우리는 오늘 잘 새겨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다음 말씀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이 말씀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아주 크고 아주 엄청나게 그렇게 준비해 놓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적어도 자기에게 나온 자들을 한 번도 말린 적이 없습니다. 피한 적도 없습니다. 오히려 구원에 목마른 자들을 향해 찾아가셨습니다. 가난하고 병든 자들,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셨습니다. 구약 선지자들도 한결같이 구원으로 나가는 길이 영화롭고 넓은 시온의 대로라고 그렇게 노래합니다. 저희 교회 장래가 기대되는 총명한 다음 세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 시온이가 있습니다. 김시온. 지금은 잠시 한국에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 중에 있습니다. 시온이가 태어나서 이름을 시온이라 했을 때 그때 저에게 이 말씀이 그 아이를 향한 축복으로 들렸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니. 시온의 대로, 큰 길입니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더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했는데 우리 정림비 집사님 가정에서 꽃들도 귀한 찬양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라 자손들이 부른 이 노래는 오늘 시온이뿐만 아니라 죄인들이 신속히 달려가야 할 구원의 길에서 함께 부를 우리의 찬송입니다. 구원의 문은 지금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렇게 주를 간절히 사모하며 부르짖고 찾는 그들에게 이제 그 문은 넓은 문이요 우리 하나님 우리 주 예수께서 잘 닦아놓으신 영광의 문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서 21절을 읽어보시면 거기에 12 대문이 나옵니다. 12 천사가 있고요, 12 지파가 있고요, 그 문은 12 진주라고 그랬습니다. 그 천국의 문, 그 천국의 문은 굉장합니다. 아름답습니다. 아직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더 이상 이 구원의 문을 좁은 문으로 만들지 맙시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친히 만드신 초대장을 애타고 불타는 마음으로 전달하고 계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내 아버지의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서 22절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제목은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왜 그 좁은 문입니까? 바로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거부하고 그 천국의 문으로 들어가기를 거절하는 그 마음을 우리 주님께서는 꼬집기 위해서 좁은 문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우리가 구원받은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 살아갈 때에 그것이 십자가의 길이고 그것이 험한 길이고 그것이 희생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래서 좁은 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먼저 정말 이 귀하고 넓은 이 구원의 길을 바로 오늘 우리가 좁은 길로, 좁은 문으로 만들고 있다면 이제 다시는 그런 잘못은 우리가 되풀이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세상에는 두 문밖에 다른 문이 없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 아니면 새 영생으로 인도하는 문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어느 문으로 들어가시렵니까? 부디 영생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영광의 하나님을 몸소 배움는 생명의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친백성 되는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118편 19절에서 20절입니다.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또 한 절 읽습니다. 시편 100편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께 허락하신 그 구원의 문, 그 귀한 문, 그러나 좁은 문, 그곳으로 우리가 함께 들어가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련하신 그 구원의 문, 우리 모두 다 능히 들어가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사는 이 한 주간 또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